설 연휴 잘 지내고 계십니까? 이제 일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저도 새해 신년 설교를 오늘 시간으로 마무리하고 다른 주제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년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하자는 제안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이 뭐가 어려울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이 사실 가장 어려운 것이거든요. 여러분에게 새해에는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한다면 우리가 성경 성경도, 세상도, 다른 사람도, 내 자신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어떻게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저는 스티븐 코비라는 사람의 예화에서 큰 인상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스티븐 코비가 뉴욕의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아주 시끄럽게 구는 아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의 아버지로 보이는 남자는 아이들의 소란에 전혀 마음을 쓰지 않고 고개를 푹 숙인 채 눈을 감고만 있었습니다. 참다 못한 코비는 남자에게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보시오, 아이들을 좀 어떻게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소? 그제서야 남자는 숙였던 고개를 들고 코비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는 힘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말이 맞군요. 정말 미안합니다. 남자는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한 시간 전에 저 아이들의 엄마가 수술실에서 사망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나자 코비, 코비에게 그 남자와 아이들은 전혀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그 남자는 교양이라고는 없는 사람이었지만 이제 그는 아내에 대한 애정이 깊은 남편으로 보이게 되었고, 지금까지 버릇없고 막돼 먹은 것으로 보였던 아이들은 엄마를 잃은 가엾은 천사로 보이게 되었습니다. 선입견을 가지고 현실을 바라보면 그 현실이 왜곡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티븐 코비만 그랬을까요? 저는 우리 자신도 그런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성경을 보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와 같이 성경을 보면서 여러분께서 잘못 생각했던 신앙과 성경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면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티븐 코비의 오해를 보면서 저는 우리도 선입견을 가지고 보게 되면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생각하지 못하는 동안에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현실을 바라보고 또 왜곡된 현실을 바라보지 않았을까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어떻게 바라볼까? 어떻게 바라볼까라고 정해보았습니다. 본문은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평안하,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에 관한 설교를 많은 분들이 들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셉에 관한 설교는 유명하죠. 요셉을 꿈의 사람, 비전의 사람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요셉이 정말로 꿈의 사람 혹은 비전의 사람이었을까요? 한번 본문을 통해서 요셉이 정말 꿈의 사람, 비전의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먼저 이 절을 보면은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 야곱에게 일러 바쳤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요셉의 이러한 행동이 잘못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떤 분은 요셉의 강직함을 표현한 내용이라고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일리가 있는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요셉이 아버지 야곱에게 철저한 사랑을 받고 있었다는 점을 생각해 볼 때 요셉이 나쁜 아이는 아니일지라도 그가 배려심이 부족하고 눈치가 없는 아이였다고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요셉이 그냥 평범한 청소년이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다른 아이들보다 혹은 다른 청소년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었다는 내용을 볼 수는 없습니다. 단순히 요셉이 꿈을 꾸었다는 내용을 가지고 요셉을 비전의 사람이라고 얘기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요셉의 모습은 그냥 평범한 어린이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특별하게 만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요셉이 꿈을 꾼 것이죠. 요셉이 꾼 꿈은 요셉이 능동적으로 꾼 꿈, 즉 비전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요셉이 비전을 가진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꿈을 꾸었을 뿐이고 요셉도 그 형들도 정확한 그 꿈의 의미를 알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이 꾼 꿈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요셉이 비전을 가지고 있어서 꾼 꿈이 아니라면 그는 왜 그 꿈을 꾸게 되었을까요?
요셉 이야기의 뒷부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왜 이런 꿈을 요셉이 꾸도록 하셨는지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해석은 이렇습니다. 본문을 따라가 보면 아버지 요셉의 편애에 대해서 요셉을 제외한 많은 형제들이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네, 요셉은 형들이 자신을 미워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함으로써 그 미움을 더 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꿈을 꾸고 나서 형들에게 말하자 형들의 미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미워하는 마음이 매우 컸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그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치를 취하거나 아니면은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셉이 꿈을 꾸었는데요. 이 꿈은 요셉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셉이 형들의 살해 동기를 유발시키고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되고 다행히 죽진 않았지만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이 꿈은 요셉의 인생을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 속으로 밀어넣고 또 야곱 가족의 삶도 완전히 바꾸어 놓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야곱도 이 꿈 이후로 요셉이 죽은 줄 알고 큰 고통으로 오랫동안 고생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꿈의 결과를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꿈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요셉은 이집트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 장군의 종으로 일하게 됩니다. 상전을 모시면서 센스 있게 행동을 해서 인정을 받게 되고 그 센스는 요셉이 감옥에 들어간 뒤에도 여전히 발휘가 됩니다. 눈치 없었던 요셉이 눈치가 생겼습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고 자기밖에 모르던 이기적인 성향을 지녔던 요셉이 다른 사람의 마음과 행동을 관찰하고 거기에 맞게 적절하게 대응하는 센스를 기르게 됩니다. 나중에 요셉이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는 일을 하게 되는 것도 이러한 센스가 발휘된 덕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요셉은 이 꿈을 통해서 큰 고생을 했지만 나중에 총리가 되는 계기를 마련하고 총리가 되었을 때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이 꿈을 통해서 받게 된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요, 단순히 요셉이 꿈을 꾸었다는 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야곱 가족의 운명을 바꿔놓고 야곱 가족의 삶에 개입하셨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지금 야곱의 가족은 형제들 간의 미움이 심각하게 심화되어서 서로 죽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고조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봤을 때 굉장히 심각한 가정 불화가 일어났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이러한 가정 불화를 눈치채지 못했고 오히려 요셉을 편애함으로 말미암아서 가정 불화를 부채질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이 꿈으로 인해서 야곱 가족의 문제가 해결되는 전기가 마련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품을 떠나서 훌륭한 신앙인으로 성장합니다. 요셉 안에 감추어져 있었던 그 신앙의 씨앗이 자라고 그가 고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사라지자 그 걷잡을 수 없었던 분노에서 벗어나서 조금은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어땠을까요? 요셉이 사라진 뒤에 자신의 행동을 되뇌이면서 한번 반성하는 시간을 갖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복합적이고 다층적이에요. 단순히 큰 꿈을 꾸자, 큰 비전을 갖자라는 구호에 머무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퍼즐의 한 조각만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게 된 불행이 구속사의 발전을 위한 한 걸음이었다는 사실을 누가 예측할 수 있었겠습니까? 요셉처럼 비전을 갖자는 가르침은 우리에게 조금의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불필요하다는 말은 아니고 또 의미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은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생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수많은 아이러니와 또 설명할 수 없는 일들, 그리고 행복과 불행이 교차하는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 상황들을 우리는 겪게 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이고 다층적인 인생의 여러 국면을 단순히 큰 꿈을 갖자라는 말은 아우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이해하려고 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단편적인 지식을 가지고 끼워 맞추려고 해서는 안 되죠. 성경 본문 자체가 우리의 단순한 해석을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요셉이 큰 꿈을 가졌기 때문에 그는 총리가 되는 큰 성공을 거두었다라는 잘못된 해석을 하고 그 선입견이 많은 사람에게 퍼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선입견으로 성경을 보니까 본문과 어긋나는 해석을 계속적으로 해오지 않았나 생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왜 야곱 가족에게 은혜를 내리셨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요셉이 꿈을 꾼 것은 하나님께서 야곱 가족의 비극을 막으시고 야곱 가족이 구속사의 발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왜 야곱 가족에게, 특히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일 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구약 성경에서 가나안 땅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안내자 역할을 합니다. 율법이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파이다고고스, 즉 안내자 역할을 했던 것처럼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살려, 살으라고, 땅에서 거하고 그곳에서 살으라고 하셨을 때에는 그 땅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과 사역을 발견하라는 의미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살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가족들은 예수님을 만나는 인생의 여정을 살아갔습니다. 야곱은 실수가 많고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가정의 비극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는 무기력하고 무능한 가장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들 간의 갈등을 조장하는 편애를 일으킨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가 가나안 땅에 거했다는 점이죠. 즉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개입하시고 그에게 소망을 주셨다는 점입니다. 야곱의 어리석음을 한탄하면서도 안타까워하면서도 제가 소망을 갖게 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저도 야곱같이 어리석고 실수하는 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끌어갈 것이라는 희망을 갖기 때문이죠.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가 있죠. 야곱 못지않게 저도 어리석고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짧은 인생을 돌아봤을 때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혹은 내가 다른 선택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갖게 되는 이유는 그 실수마저도 아우르시고 나의 잘못마저도 감싸 안고 하나님의 섭리로 그것을 끌어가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 때문이죠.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신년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제안드렸던 게 뭐냐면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자는 거였습니다. 성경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자. 인본주의적인 해석 방법, 큰 꿈을 가지고 성공하자 라고 하는 단순한 구호로 성경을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그 풍성한 은혜와 진리가 무엇인가를 바라보자는 것이죠. 우리가 인본주의적인 구호로서 성경을 바라볼 때 잠시, 잠깐 위로를 받거나 안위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인생의 모든 국면을 다 아우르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체험할 수는 없습니다. 번영주의적인 성경 해석의 문제가 여기 있죠.
번영주의적인 성경 해석은 작은 기쁨과 큰 낭패를 가져다 주죠. 조금은 맞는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의 다양한 국면을 아우르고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관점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점점 절망에 빠지게 하고 또 좌절과 슬픔 가운데 오래 머물도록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는 그대로 바라볼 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또 그 커다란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것이죠. 우리 옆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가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스티븐 코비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있는 그대로의 행동을 보지 못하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실수를 범하지 말자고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새해에는 선입견을 버리고 성경도 세상도 다른 사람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